오늘 피부 노화에 대해 알려주시기 위해 나오셨으니까 선생님 말씀 잘 들으시면서 동안 피부로 거듭날 수 있다라고 믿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본격적인 얘기 전에 충격적인 사진 한 장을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왜 왼쪽 오른쪽이 달라?
어? 한쪽만 주름이
왜 다를까?
자, 지금 저희가 볼 때 오른쪽 면에만 주름이 많으신데 이분이 이십팔 년 동안 트럭 운전을 한 남성의 얼굴인데요.
심하네요.
정말 아수라 백작처럼 얼굴이 반쪽씩 서로 다르죠. 왜 그런 건가요, 선생님?
운전을 하다 보면 한쪽으로 자외선을 많이 받게 되죠. 이분이 딱 그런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자외선을 많이 받게 돼서 이쪽이 많이 노화가 된 거예요. 한쪽이. 그래서 주름이 많이 생긴 건데요. 자외선이라는 게 뭐냐면 뭐 색소가 생긴다 이런 게 아니라 피부 안쪽에 있는 콜라겐을 많이 파괴시킵니다. 네. 그러다 보니 더블유에이치오 세계보건기구에서 정한 일 급 발암물질이 바로 자외선이라는 거죠.
그럼 밖에 걸어 다닐 때마다 이 발암물질을 쬐고 있는 거네요, 선생님.
맞습니다.
어.
자외선 차단을 하지 않고 내가 걸어 다닌다면 일 급 발암물질에 계속 노출이 되는 거예요.
너무 충격적인 게 저는 이제 골프에 빠져 있다 보니까 프로그램 진행도 하고 그래서 필드 나가면 한 시간에 한 번씩 발라주라고 하잖아요, 자외선 차단제.
맞아.
근데 저는 한 번 바르고 그냥 십팔 라운드 다 뛰거든요, 십팔 홀을. 음. 그러면 이거 큰일 나겠다.
큰일 나죠.
그쵸. 이게 쌓이고 쌓이다 보면 피부가 많이 망가지게 되거든요.
그러고 보니까 제가 이제 왼손 장갑만 끼잖아요. 여기가 달라요, 지금.
많이 다르네요.
네.
이렇게 차이가 나면서 나중에는 검버섯 같은 것도 굉장히 많이 생기고요.
그러네.
피부가 탄력도가 확 떨어지는 거를 정말 몸소 느낄 수가 있어요.
색소가 약간, 그죠?
그러니까.
벌써 생기면 안 되는데.
심각해요. 지금 많이 하얘진 거예요. 한창 때는 더 심했어.
음.
에이, 떼네.
듣고 보니 자외선 너무 위험한데 혹시 자외선과 관련된 또 다른 피부 질환 같은 게 있을까요?
그렇죠. 대표적인 게 우리 색소질환이죠. 이제 색소질환 중에 기미, 검버섯.
네.
이게 자외선 때문에 생기는 아주 대표적인 질환이죠.
아우, 그 저승사자 꽃이라고 검버섯이 생겨요. 이 김이 어떻게 하면 돼요?
검버섯이라는 거는 나이가 들어서만 생긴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네네.
젊어서도 많이 생길 수가 있어요. 어. 젊을 때부터 이제 쌓이고 쌓인 거죠. 근데 종류도 굉장히 다양합니다. 진한 거, 연한 거, 그다음에 색깔도 이상하게 변하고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어. 그런 것들은 사실은 그냥 기미 잡티가 아니라 암일 수도 있기 때문에 검사를 꼭 해보셔야 되는 경우도 있어요.
검버섯이 나이 든 어른에게만 생기는 게 아닌가 봅니다.
이천십칠 년도 통계에 의해 보니까 검버섯 환자가 이만 명 정도가 되는 거예요.
네네.
굉장히 많은 숫자죠.